안녕하세요, 토미입니다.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손실이 났을 때 마이너스 몇 퍼센트까지 손해를 감수하고 매도를 하실 수가 있나요? 저 같은 경우는 버진갤럭틱 현재 상황으로 마이너스 30% 정도만 돼줘도 손실을 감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지금 버진갤럭틱 홀딩스 24주를 보유하고 있고 마이너스 97.5%입니다. 요게 마이너스 30%까지 올라가려면 물타기를 얼마나 해야 될까 문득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고자 합니다. 제가 표로 만들어 봤는데 금액 정확하게 한 건 아니고 러프하게 했습니다. 총 매수금이 1,050만 원이고요. 현재 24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주당 평단가는 43만 8천 원입니다. 그랬을 때 현재가가 11,000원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24주의 가격은 26만 4천 원이고요. 그러면 현재 제가 손익률이 마이너스 97.49%인데 요거를 마이너스 30%로 끌어올리려면 얼마나 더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가, 그걸 계산하는 겁니다. 금액은 계속 11,000원이라고 동일하게 계산을 하고요. 제가 임시로 추가 추매 수량을 1,500주를 기재를 해놨어요. 그랬을 때 합산 후 손익률 마이너스 37%까지 쭉 올라옵니다. 97에서 37로 올라온 거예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30까지 가야 되니까 조금 더 올라가야겠죠. 1,800주 기재해 볼게요. 33%, 2,000주, 31, 2,200주, 29네요. 그러면은 그냥 2,100주로 할게요. 2,100주를 더 매수를 해야지만이 마이너스 30%가 되는 건데 2,100주면 2,300만 원이에요. 제가 이미 1,000만 원어치를 샀는데 추가로 2,300만 원어치를 더 사면 그럼 총 3,300만 원어치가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손실률은 마이너스 30%가 되는 겁니다. 하지만 물타기를 하게 되면 다른 주식에 투자할 돈에 대한 기회비용이 드는 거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지만 저는 버진갤럭틱에만 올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켜만 볼 뿐입니다. 앞으로의 2년간의 주가 흐름은 현재와 동일하게 계속 흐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